안녕하십니까. 그 아주 그 따뜻하고 청량한 봄날 그 주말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오늘 일요법회, 지난번 그, 그 초하루 법회 때 또 이렇게 몇 분 오셨는데 또 일요법회도 오늘 좀 이렇게 다들 거리 떨어뜨려서 앉으셨죠? <laughs> 그래서 가까이 친하다고 너무 붙어 있으면 사람들한테 욕 먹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제 그 지금 그 약사여래 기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 사월 삼십일이 원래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인데 그 뭐 이번에는 오월 삼십일로 연기됐죠. 연기됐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 뭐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에 그냥 지나갈 수 없으니까 약사여래 정진기도 이거를 그 초파일 날 사월 삼십일 날 봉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정말 그 이 전 세계에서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소멸돼가지고 온 중생들이 다 건강한 몸을, 몸과 마음을 어, 얻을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처님의 유실력에 힘입어, 힘입어가지고 모든 고난들이 극복되고 코로나십구의 이후에 우리의 어려운 상황들, 경제 상황, 뭐 혹은 실업 그런 것들도 온전히 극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 달 동안 약사여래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때 좀 모두들 오셔가지고요. 또 같이 물론 거리는, 거리는 그, 그, 띄워서 앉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약사여래 기도를 하니까 여, 그 여덟 번째 대원에 이런 게 있습니다. 내가 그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여인이 있어 온갖 여인의 온갖 나쁜 것 때문에 쫓기고 괴로워하며 극히 싫어하는 마음이 돼서 여자의 몸을 버리고자 원한다면. 그래서 그 사실은 이게 그 여성의 입장으로서는 좀 억울한 거죠. 여성으로서 얼마나 많은 장점이 있고 정말 이 세상에 그 반이 여성인데 여성이 존재하지 않고 남자만 있다면 그거는 또 지옥이나 다름없겠죠. 인류는 생, 생존할 수 없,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누구, 그 아이를 어떻게 낳고 또 그 키우며 또 가정을 어떻게 지탱을 하겠습니까? 또 그 음양의 조화가 어떻게 이루어져서 이 세상이 평화롭겠습니까? 아마, 아마 이런 거는 이렇게 바뀌어야겠죠. 옛날에는 인도 사회에서도 그렇고 옛날에 지금도 역시 여성이 극한 차별을 받는 데가 있습니다. 뭐 거의 뭐 그 소나 양 같은 가축 취급을 받는 경우도 허, 허다하죠. 여자를 사오기 위해서 뭐 소를 몇 마리 줘야 된다. 그 여자의 가치가 소 몇 마리로 그 평가되는 그런 시기였잖아요. 더군다나 옛날 그 부처님이 계셨을 때 인도 사회에는 뭐 계급, 신분도 있었지만 그 여자는 특히 뭐 사람 취급도 못 받, 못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만 취급을 받고 그 남자 중에서도 크샤트리아나 뭐 좀 그 귀족 계급이나 취급을 받았지 일반 뭐 바이샤라든가 천민 계급은 그냥 지나가는 소에 불과했습니다. 때려, 때려도 무방했고 파, 팔아먹어도 무방했고 한, 한 사회에서 여성의 몸은 더, 더 심했죠.
그러니까 바뀌어야겠죠. 여자는 여자, 여성으로서의 존엄성과 그런 그 존엄성을 인정받아야 되고 평등한 가치를 지녀야 되고, 이제 여덟 번째 대원은 뭐 남자로 되는 것이 아니라 동등하게 평가받고 그 가치를 인정받고 또 평등하게 그 존귀함을, 그래서 모든 인간은 존귀하기 때문에 평등하고 평등하기 때문에 존귀하다라는 것들이 그 여성성에서도 그 실현되도록 이렇게 바꿔야겠죠. 이거는 좀 나중에 되면 우리가 바꿔야겠습니다. 그리고 열째 대원을 보면, 아, 만약 그 여러 유정이 왕의 법을 어겨 묶이고 매를 맞고 옥에 갇히고 혹은 사형을 당하게 되고 뭐 등등 해서 송사에 그 시달리는 뭐 이런 몸과 마음의 괴로움을 받는 이런 것들 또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정말 그, 그 제가 이 얘기를 꺼낸 거는 우리 그 송정훈 군이 그 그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는데요. 정말 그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혹은 법을 불평등하게 적용받거나 그걸로 인해서 억울함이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우리 송정훈 군이 다 그냥 약사열애처럼 해결해 주시기를 마-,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그 재행무상의 그 비유를 들어서 한번 그, 그 얘기를 그 드렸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뭐 법문하는 거 그, 그, 그 녹화를 하거나 뭐 그런 거는 진짜 꺼려하고 좀 그 남 부끄러워서 이렇게 하는데, 그 요번 그 지난번 초월 때 법문하고 요번 법문은 좀 녹화를 좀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인터넷에도 올리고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좀 그 서툴더라도 그 회주 스님 같은 경우는 멋지게 법문을 멋지게 한 자락 하셨을 텐데 저는 좀 서툴더라도 그 그냥 봐주면서 읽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이 재행무상이다 할 때 모든 그 조건 따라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모든 것들은 고정되어 있지 않다. 항상 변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 재행무상의 도리였습니다. 그래서 일례로 우리가 코로나십구 이전과 이후의 상황을 좀 말씀드렸었죠. 이를테면 우리가 주먹 인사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주먹 인사를 했을 때 옛날에는 코로나, 코로나 이전에는 아, 쟤들 싸우, 싸우자고 하는 거야. 그렇죠. 주먹 맞대고 야, 한판 뜨자 라고 하는 거야 라고 했는데 그 코로나 그 이후에는 이 주먹 인사가 어떻게 바뀌었죠? 야, 저 사람은, 저 사람들은 그 정말 남을 배려하고 그 전염병을 옮기지 않기 위해서 저렇게 깍듯하게 인사도 잘해 라고 가치가 바뀌어버렸죠. 그래서 그것들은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예들이 있죠. 그, 뭐 그, 저, 저기 그 식당에서 혹은 어디 대중이 모이는 그런 그 식당에서 둘이 마주 앉아가지고 큰 소리로 막 떠들고 막 침 튀어가면서 얘기하고 하면서 그런 밥 먹으면 옛날에는 아, 참 저, 저 사람들 즐겁고 유익하게 식사 시간을 갖고 있구나 라고 하는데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어떻게 바뀌었죠? 아, 저것들 이거 품, 저기 사회 질서를 허물어뜨리고 있어. 저 전염병, 그저 발원지야, 저 코로나십구보다 못한 놈들이야. 저 경찰에 신고해야 돼. 라고 가치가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제행무상을 이해할 때는 아, 우리가 바라보는 그 객관적인 사물, 대상이 뭐 바뀐다, 변한다, 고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식이 바뀐다는 거죠. 우리의 가치 체계가 바뀌고 우리가 그, 그 대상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그런, 그런 관점, 패러다임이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는 그 가치의 대전환, 패러다임의 대전환을 경험하고 있다. 우리가 직접 몸으로서 경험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까지의 가치 있다고 여겨진 어떠어떠한 그 것들이 이제, 이제는 우리 인식 속에 아, 저거는 이제 가치가 없어. 혹은 잘못된 거야. 이를테면 악수를 한다거나 포옹하고 볼키스를 한다거나 하면 야, 저것들 그 정신이 있는 놈들이야, 없는 놈들이야. 도대체 이 시국이 어떤 시국인데 악수를 하고 포옹을 해. 라고 백팔십 도 가치가 바뀌어버립니다. 그것처럼 제행무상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뭐 삼법인 중에 있지만 조건 따라서 일어나는 일들은 다 허망하다. 왜냐하면 바뀌니까. 그 조건 조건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 가치가 바뀌고 관점이 바뀌고 인식이 바뀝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일체유심조라고 라고 말합니다. 대상의 성격을 만드는 것을 일체유심조, 대상의 가치를 만드는 것들이 내 마음이라는 거죠. 이를테면 내가 장미에 대해서 아, 저 장미는 향기롭고 아름다워 라고 있던 경험이 있다면 나는 저 장미는 아름답고 그 향기로워 라고 가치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장미가시에 막 찔려, 찔려서 고생을 엄청나게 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의 인식 속에서 장미는 아, 저거 가시만 많고 꽃만 이쁘지 쓸데없어. 사람을 해치게 하는 거야. 해치는 나쁜 존재야. 저, 저런 거 없었으면 좋겠어. 라고 관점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뭐 제행무상이라고 해서 모든 것들은 변하게 돼 있고 그 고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우리의 그러면 그럼 다 변하고 그 뭐 가치도 없는데 가치도 변하는 거고 그런데 뭐 우리가 도대체 할 일이 뭐야? 뭐 뭐 할, 할 일이 없잖, 없잖아.
뭐 해봤자 뭐해, 바뀔 텐데 라고 느낄 수도 있겠죠. 그걸 무기에 빠진다고 그러는데. 그러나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행복하게 잘 살 수가 있습니까? 이를테면 뭐 제가 종종 예로 드는 것 중에 피자는 맛있다 라고 그렇게 고정되어 있다면, 고정되어 있다면 그 피자가 며칠이 지나도 맛있어야 되고, 내가 그 본질이, 피자의 본질이, 본질이 맛있다고 고정되어 있다면 내가 배가 불러도 피자, 피자는 맛있어야 됩니다. 쓰레기통에 피자가 있어도 맛있어야 되고, 설령 그 피자가 곰팡이가 났어도 그건 맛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본질이니까. 내가 그 본질을 맛있다라고 규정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다행스럽게도 재행무상이기 때문에, 다 변하기 때문에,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쓰레기통에 버려진 피자나 곰팡이가 그 핀 피자나 그걸 갖다가 맛있다고 얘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건 맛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은 나한테는 필요 없는 물건이야. 내가 항상 맛있게 먹을 수는 없어. 내가 배고플 때 먹으면 맛있겠지만 지금 배부를 때 먹으면 질리기만 해. 체할 거야. 배탈 날 거야. 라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피자의 자리를 어떤 것이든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맛있다라고 하는 피자의 자리를 커피가 대체할 수도 있고, 아 그래 난 배부르니까 피자 대신 커피를 한 잔 마실 거야. 콜라를 한 잔 마실 거야. 사이다를 한 잔 마실 거야. 하면서 그 자리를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일체유심조고 <clears throat> 그 제행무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고정되어 있다라고 믿는 것들, 그러니까 그 자꾸 타 종교를 예로 들어서 그 죄송하긴 하지만, 이를테면 신천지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를 어떻게 규정했죠? 그 사람들은 딱 고정되어 있다고 그랬죠. 코로나는 신이 내린 재앙이다 라고 딱 못을 박고 고정시켜 놨습니다. 또 한기총, 전광훈 목사님이 계시는 한기총, 또 저기 사랑교회죠. 거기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의 원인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죠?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신의 심판이다라고 얘기했죠. <laughs> 그 뭐 읽어보신 적 있죠? 들어보신 적 있죠? 문재인 정권 때문이다. 그러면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서 전광훈 목사는 및 그를 따르는 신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문재인 정권 타도해야 되죠. 탄핵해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코로나십구가 완전 소멸되고 전 세, 전 세계 코로나십구도 다 문재인 정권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만 내렸으면, 탄핵해버리면 코로나십구는 완전히 퇴치돼가지고 그 낙원이 열릴 것입니다. 그렇게 재행무상이 아니라 재행유상이 돼가지고 그 문재인 정권 때문이라고 규정을 해가지고 그것이 변하지 않는다면, 고정되어 있다면 방법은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또 신의 재앙이라고 했으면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막 교회 열심히 나가야 됩니다. 주말마다 나가야 됩니다. 가서 기도, 찬, 기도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그런데 신천지가 그렇게 했는데 기도하고 찬양하다가 어떻게 됐죠? 오히려 코로나십구를 아주 더 확산시켜버렸죠. 폭발적으로 확산, 확산시켜버렸죠. 이제 그러고 나니까 그, 그 실체가 드러납니다. 그 거짓이 드러나는 거죠. 그러고 나니까 또 일부 교회에서는 한다는 소리가, 어, 근데 왜 나 교회 열심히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고 찬양하는데 왜 그 코로나십구 나는 왜 걸렸습니까? 왜 극복이 안 됩니까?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다. 그래서 믿음이 부족해서 그럼, 그럼 믿음을 더 그, 그 증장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헌금 많이 내야 된다. 믿음의 액수는, 믿, 믿음의 총량은 그 헌금의 액수와 비례한다. 더 열심히 헌금 내야 된다. 그래야만 코로나십구가 극복될 수 있다. 그리고 또 여기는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어떤 전염병도 침범할 수 없다. 우리는 선민이기 때문에, 선택된, 선택된 국민들, 선택된 신도들이기 때문에 코로나십구의 침범을 받지 않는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 사랑교회 전광훈 목사나 한기총 그런 데서는 끊임없이 정부에서도, 정부에서 지침을 마련하고 혹은 집회를 금지시키고 하는데도 끊임없이 계속 집회를 하고 있죠. 일요일마다. 아, 그 방역 수칙도 어겨가면서 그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거기에는 어떤 논리가 깔려 있느냐. 아, 코로나십구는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이고 문재인 정권에 때문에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기도를 해서 문재인 정권을 탄핵시켰을 때, 쫓아버렸을 때 코로나십구는 극복된다라고 하는 논리가 거기에 숨어 있죠. 그걸 갖다가 우리는 어떻게 말합니까? 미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미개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들을 합리화시키고 그, 그 사실이 아니거나 혹은 정법이 아닌 것을 정법이라고 사실화시키고 또 그 중생들을 호도합니다. 그것을 미신이라고 얘기합니다. 미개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 논리가 그런 것들, 신의 재앙이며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이다라고 하는 논리가 나오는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내 욕망이 자리 잡고 있죠. 어떤 개인의 욕망이거나 집단의 욕망과 탐욕이 그런 제 유상을 만듭니다. 고정시켜버립니다. 이것은 이것 때문이다. 이것만, 이것은 이것 때문에 이렇게 형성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없애버려야만 이것이 극복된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과학적으로 혹은 논리적으로 혹은 혜안을 갖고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욕망이 시키는 대로 내 탐욕을 만족시키기 위해 만든 미신이며 광기죠. 집단 광기의 발현입니다. 그래서 집단으로 모여가지고 광화문 광장에서 혹은 교회에서 혹은 어디에서 그 미신, 맹목적인 믿음을 강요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그 개, 어떠어떠한 개인 내지는 집단의 탐욕과 욕망을 충족시키려 합니다. 제행무상을 몰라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제행무상이 이 세상에 정말 법의 도리, 도리라는 걸 알고 있지만 그것을 인정하지 않음으로써, 인정하지 않음으로써 내 욕망을 충족시킵니다. 내 욕망에 따라서 세상을 재단하고 내 욕망에 따라서 그 군중을 움직이려고 합니다. 집단 광기에 몰아넣습니다. 이를테면 옛날에 그 삼청교육대라는 그런 것들도 있었죠. 뭐 전두환 씨, 그 요즘 뭐 또 오일팔 그 재판 때문에 문제도 많은데 그때 집단 광기가 어떻게 일어나냐면 주위에서 누가 식당에서 뭐 소주 한잔 하면서 뭐 그 정권에 대해서 비판을 한다거나 그러면 싹 잡아갑니다. 거기에 편승해서 내가 평상시에 그 억하심정이 있는 내 이웃이라든가 내 친구라든가 혹은 아, 나 저 사람 꼴보기 싫어 죽겠어 하면 경찰에 신고를 해버립니다. 저 사람 불순분자 같아요. 저 사람 괜히 뭐 이상한 소설 읽는 것 같고 뭐 소설을 또 이상한 책 소설 읽는 것 같고 아무래도 남파 간첩 아닌가 싶어요. 불순분자 같아요. 반정부 세력 같아요. 하면서 싹 잡아갔습니다. 그 광기에, 그 정권의 광기에 우리 선량한 시민들의 광기가 섞여버립니다. 그래서 서로를 불신하게 되고 서로를 증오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신천지 내지는 그런 어떤 특정 교회의 광기 때문에 광기가 우리 사회를 불신으로 집어넣습니다. 아, 어디에 누가 있을지 몰라. 그리고 또 사재기라든가 그런 것의 원인이 됩니다. 불신하기 때문에 이 사회를 불신하고 다른 사람들을 불신하기 때문에 아, 나는 살아야 돼 하면서 사재기를 하고, 심지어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정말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사재기하는 품목에 총하고 탄약이 들어있었죠. 그건 너무 살인, 살인이라는 광기의 발현 아닙니까? 내가 언제든 총을 쏴서 죽일 수 있다. 내 영역에 침범하거나 나를 내가 그 뭐 굶게 되면 하다못해 총이라도 갖고 가서 털겠다, 뺏어오겠다. 네 목숨을 죽여서라도 나는 내 생명을 유지하겠다. 빵을 구해오겠다. 네 너를 죽여, 죽여서라도. 라고 하는 개인의 광기가 숨어있죠. 그것들이 집단적으로 번져나가면 사회적 광기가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재행무상이라고 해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저는 재행무상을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더 확연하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정말 피부로 느끼고 그 잠깐 삼 개월 사이, 잠깐 사이에 이 가치가 이렇게 많이 변했을까? 또 예, 그 코로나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없다. 코로나가 남아있는 한 영향이 힘들지도 모른다. 라는 그런 진단을 많이 내리, 내리는 걸 보면서 아, 이것이 재행무상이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재행무상을 느끼고 그러면 우리가 아무것도 해야 되지 않아, 않아야 되느냐? 아니죠. 오히려 고정되어 있는 것은 생명력을 잃은 것입니다. 이것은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이다, 코로나가 라고 딱 고정시켜 놓으면 우리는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어떤 생명력도 얻지, 얻지 못합니다. 그냥 코로나에게 잠식당해서 죽어야 됩니다. 오히려 코, 그 코로나, 코로나가 이러이러한 과학적인 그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발생하고 이런 상황에서는 저렇게 발생해서 이것이 우리 인간의 힘으로 가능하다, 퇴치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사재기도 안 할 것이고, 그리고 또 정부 방침을 따를 것이며, 또 우리가 한, 조금이라도 극복하기 위해서 주먹 인사를 나누고 거리를 유지하고 또 밥, 그 밥을 먹을 때도 떠들지 않고 침 튀기지 않게 거리를 두어서 앉을 것입니다. 왜? 극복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무상하기 때문에, 정해진 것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럴 때만이 생명력은 발현됩니다. 생명력이 발현돼서 발전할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느냐? 재행무상이라고 해서 무기에 빠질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적극적으로 행동을 해야 되는데, 아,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고 또 대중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저는 <laughs> 여러 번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결론부터 얘기, 그 말씀드리면 자리리타입니다. 우리가 정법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떠한 특정한 것은 없어요. 그 금강경에도 무유정법명 아뇩다라 삼먁삼불이다. 특별하게 정해진 법이 없는 것을 아뇩다라 삼먁삼불이라고 부른다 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굳이 아, 이것이 정법이냐 사법이냐, 이것이 정말 내가 신념을 갖고 행동해도 되는 것이냐 아니냐를 굳이 따진다면 저는 자리리타라고 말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도 이롭고 다른 사람들도 이롭고, 이를테면 우리가 우리가 그, 그 어머니들께서 음식을 열심히 해가지고 정작 당신은 많이 드시지도 않죠. 그리고 열심히 맛있게 해가지고 그 자식들이, 어린 아기들이 그 음식을 맛있게 먹는 거 보면 어떻게 흐뭇합니까? 좀, 아, 내 음식 저거 뺏어 먹고 있네? 라고 마음이 드십니까?
흐뭇하고 즐겁죠? 아니, 안 그렇습니까? 우리 보살님들. <laughs> 설마 내 자식이 먹는데 저거 내 음식 뺏어 먹고 있는데 내가 만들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안 계시잖아요. 우리 아, 아, 아버지들도 그렇고. 그런 것처럼 부처님의 마음이 그거죠. 중생들이 법문을 듣고 환희용약하고 그리고 선업을 쌓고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남을 도와주고, 그리고 부처님은 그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흐뭇해가지고, 야, 그래도 그 수미정사에서 그 정법이 널리 펴져가지고 자리리타 하는구나. 그러면 부처님도 얼마나 그 즐거우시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세상에 대한 희망을 보게 될 것이고, 아, 정말 극락정토가 아, 따로 있지 않구나. 수미정사가 극락정토네? 라고 바라보, 그렇게 바라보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자리리타, 자리리타가 아닌 것. 이를테면, 아, 문재인 정권을 처단하기 위해서 일요일, 일요일마다 그, 저기, 그 예배를 봐야 돼, 찬양해야 돼, 라고 하면, 그 신천지처럼 그렇게 모이게 되면 몇몇 개인의 욕망과 탐욕은 참, 그 충족시킬 수 있을지 모르, 모르겠습니다. 집단의 그 욕망은 충족시킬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걸로 인해서 이타가 아니죠. 해타가 되죠. 다른 사람들을 괴롭게 만듭니다. 고단하게 하고 손해보게 만듭니다. 이익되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거나 그것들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그리고 또 자리리타의 원칙 속에서 재행무상이, 재행무상을 알고 자리리타의 원칙 속에서 생활하고 또 그 신행활동을 하고 수행정진한다면 극락정토가 따로 있지 않다. 우리 부처님과 내가 둘이 아니다. 떨어져 있지 않다. 라는 것들을 다 같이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코로나십구에 대한 얘기는 오늘 여기서 마치, 여기까지만 마치겠습니다. 그 지난번에 초하루 때 초하, 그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었는데 좀 부족한 면 부분들이 있다. 다시 한번 제가 들어보니까 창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오늘 즐거운 일요일 되시고요. 점심 공양 맛있게 잡수고 또 월요일부터 또 열심히 생활전선에서 수행정진 또는 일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